개망초꽃이죠. 어렸을 때 계란꽃 해가지고 계란 그 소꿉놀이 많이 했었어요. 들어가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람으로 응원해주세요. 더 열심히 좋은 방송 일구겠습니다. 소설쓰는 시인 사진작가 신현림입니다. 오늘은 지구는 감옥 같은 행성인가? 다니엘 스크린턴의 크리에이터스. 우리는 여러분을 위해 여기 있습니다. 우리는 창조자입니다. 우리는 물리적 존재로 구성된 십이 차원의 집단이며 여러분을 돕기 위해 여기 있습니다. 여러분은 자신의 영성을 매우 진지하게 받아들이고 있으며 많은 여러분이 영적인 것과 물리적이거나 육체적인 것을 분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모두는 아니지만 많은 여러분이 이것을 하고 있으며 여러분과 그들을 향해 손짓하는 물리적 현실의 덫을 느낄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합니다. 당신은 육신의 쾌락과 부의 권력에 모든 것을 걸었던 쾌락주의적 생애를 기억할 수 있으며 당신은 포기하는 삶을 더 지향할 정도로 그러한 함정을 피하려고 노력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영적 체험을 할 수 있는 에너지를 생성하도록 설계된 매우 특정한 장소에서 영적 체험을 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점심을 먹으면서 산책을 하면서 심지어 샤워나 목욕, 양치질을 하는 동안에도 영적 체험을 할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 모두가 인식했으면 합니다. 저도 이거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봅니다. 내가 일상생활에 아주 디테일한 부분까지도 영적 체험을 할 수 있거든요. 지금 여러분이 살고 있는 이 시간은 이러한 구분의 경계가 모호해지는 시기입니다. 육체와 물질의 영적인 것, 비육체적인 것을 더 많이 불어넣는 시간입니다. 더 이상 그것들을 분리된 것으로 보지 말아야 할 때입니다. 지금은 모든 것이 사랑이고 모든 것이 신성에 속한다는 것을 보고 완전히 인식할 시간입니다. 더 많은 뉴에이지들이 당신이 있어야 할 곳에 있고 당신이 가져야 할 경험을 하고 있다는 것을 인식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아무것도 잘못되지 않았습니다. 당신은 갇혀있지 않으며 지구는 감옥 행성이 아닙니다. 당신은 카르마나 계약 때문에 거기에 대한 인식을 영혼의 의식으로 높이면 그것을 이해할 것입니다. 당신은 그것을 매우 본능적으로 알게 될 것입니다. 도전으로 나타나는 기회들, 여러분이 원천 에너지임을 보여주기 위해 존재하는 것임을 인식하게 될 것입니다. 그들은 마약이든 우주선이든 현실에서 벗어나고 싶은 욕망을 증폭시키기 위해 존재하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신성한 근원 에너지 존재로서 당신 앞에 있는 현실에 참여하도록 되어 있으며 당신도 모든 것을 근원 에너지로 보도하기를 원했던 이유입니다. 지구가 여러분에게 새로운 방식으로 이전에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방식으로 그런 경험을 할 수 있는 최고의 기회를 제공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선구자이자 길잡이가 되기에 그곳에 있습니다. 여러분은 인류의 의식을 이전보다 더 높은 곳으로 끌어올리고 두 영역의 혼합, 즉 지구상의 천국을 창조하기에 두 영역을 합치는 일을 시작하는 사람이 되기에 그곳에 있습니다. 때때로 그것은 북극성계를 지구로 더 많이 가져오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때로는 플레이아데스계를 지구로 더 많이 가져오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때로는 시리우스 라이란계를 지구에 더 많이 가져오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여기에 모든 태양계를 나열하지는 않겠지만 요점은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지구가 집처럼 느껴지지 않는다면 여러분은 더 많은 에너지를 지구로 끌어들여 지구를 여러분의 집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에게는 그런 힘이 있고 그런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아주 좋아요. 우리는 크리에이터이며 여러분을 매우 사랑합니다. 어, 저도 우리 지구가 편치 않을 때가 있어요. 요즘처럼 내 집 같지 않고. 그러기 위해서는 더 많은 에너지가 필요하다는 것이 저도 오늘 얻은 답입니다. 더 많은 긍정적인 에너지, 더 많은 에너지를 지구로 끌어들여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좀 계속 힘든 것들을 좀, 좀 떨어져서 보고 당분간은 좀 접어둘 필요가 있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으로 응원해주세요. 더 열심히 좋은 방송 일구겠습니다. 소설 쓰는 시인 사진작가 신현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